그는 늙었고 외로웠다. 하지만 한때는 바다를 지배했던 사내였다. 노인과 바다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고기잡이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과 자연, 싸움과 고요, 패배와 존엄에 대한 깊은 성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한 노인의 가장 위대한 여정을 함께하게 됩니다. 쿠바의 한 바닷가 마을. 노인의 이름은 산티아고. 백발의 어부입니다. 무려 팔십사 일 동안 물고기를 잡지 못한 채 바다에 나가고 돌아오는 그를 사람들은 운 나쁜 노인이라 부르죠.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이젠 그만두셔야죠. 옛날엔 잘 잡더니. 하지만 산티아고는 묵묵히 바다로 향합니다. 그는 실패에도 굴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의 방식이죠. 소년 마놀리는 다릅니다. 어릴 적부터 산티아고에게서 고기잡이를 배운 마놀리는 노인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비록 부모님의 뜻으로 다른 배에 타고 있지만 매일같이 산티아고의 집을 찾아와 식사를 챙기고 어망을 정리하고 옛 이야기를 들으며 웃습니다. 노인의 오두막에는 침대 하나, 의자 두 개, 테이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마놀리는 늘 그곳이 가장 따뜻하다고 느낍니다. 그들은 야구 이야기를 나누고 조 디마지오를 이야기하며 웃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함께 바다에 나가요. 소년은 그렇게 말합니다. 노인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팔십오 일째 아침, 산티아고는 홀로 먼 바다로 나아갑니다. 등에는 희망과 고요한 결의가 실려 있습니다. 노인의 작은 배가 잔잔한 새벽 바다를 가릅니다. 바다는 아직 어둡고 하늘엔 별들이 반짝이죠. 달빛이 수면 위에 흩어지고 배에 노를 젓는 소리가 고요하게 울립니다. 산티아고는 자연을 사랑합니다. 그에게 바다는 단순한 사냥터가 아닌 친구이며 연인이며 삶 그 자체입니다. 그는 바다를 라 마이라 부릅니다. 여성 명사로 부드럽고 신비로운 존재로 대하죠. 배 위에서 그는 조용히 생각합니다. 오늘은 반드시 뭔가를 잡을 거야. 오랜 침묵은 이제 끝났어. 그는 바다의 모든 생명과 교감하려 합니다. 날치가 튀고 해파리가 흐르고 큰 거북이 숨을 쉬며 떠오릅니다. 바다는 살아있는 존재처럼 노인의 주위를 감쌉니다. 몇 마일을 나아가 깊은 바다로 접어든 산티아고. 그는 정성껏 낚싯줄을 내리고 조용히 기다립니다. 수면 위엔 햇살이 부서지고 바닷새들이 맴돕니다. 노인은 새를 바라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넌 나보다 더 불쌍하구나. 혼자서 저 넓은 바다에서 뭐라도 찾아야 하니. 그리고 그 순간 낚싯줄이 갑자기 팽팽해집니다. 왔군. 큰 녀석이야. 노인은 재빨리 자세를 고쳐 잡고 줄을 붙잡습니다.
그의 손에 힘이 들어가고 숨이 멈춘 듯 긴장감이 흐릅니다. 줄은 아래로 깊숙이 당겨지고 그의 두 손은 긴장으로 떨립니다. 그가 잡은 것은 다름 아닌 엄청난 청새치였습니다. 지금까지 본 어떤 고기보다 크고 힘이 셉니다. 문제는 너무 커서 배 위로 끌어올릴 수 없다는 것. 청새치는 줄을 문 채 바닷속으로 헤엄치기 시작하고 산티아고는 배에 앉아 그대로 줄을 잡고 따라갑니다. 노인의 몸은 줄에 붙들려 끌려가고 청새치와의 싸움은 시작됩니다. 바다는 이제 투쟁의 장입니다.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입니다. 이건 단순한 고기잡이가 아니야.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시간은 흐르고 밤이 되고 다시 낮이 옵니다. 노인은 먹지도 자지도 못한 채로 싸움을 이어갑니다. 손바닥은 찢기고 어깨는 저리고 허리는 휘어갑니다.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이 고기는 내 형제야. 위대하고 고귀하고 아름다워. 하지만 난 그를 이겨야 해. 청새치의 거대한 몸은 바다 위로 잠깐씩 드러납니다. 태양빛에 반사되는 등지느러미가 찬란합니다. 산티아고는 자신의 심장을 느끼며 줄을 놓지 않습니다. 밤마다 그는 별을 보고 옛 시절을 떠올립니다. 젊었을 적 아프리카의 해변에서 본 사자들. 그때 그는 강했고 자유로웠습니다. 그 기억은 지금도 그에게 힘이 됩니다. 셋째 날 아침, 청새치도 지쳤고 산티아고도 지쳤습니다. 노인은 남은 힘을 모두 쥐어짜 작살을 던집니다. 푸른 물결 위로 피가 솟구치고 청새치는 천천히 숨을 멈춥니다. 그 순간 산티아고는 혼잣말을 합니다. 고맙다. 나를 받아줘서. 이제 함께 돌아가자. 산티아고는 청새치의 거대한 몸을 밧줄로 배 옆에 묶고 천천히 귀환합니다. 하지만 피냄새는 곧 상어들을 부릅니다. 첫 번째 상어가 나타납니다. 노인은 작살로 그를 죽입니다. 피가 튀고 배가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뒤로 또 다른 상어, 또 다른 무리가 몰려듭니다. 노인은 칼을 노에 묶어 싸우고 부러진 작살 자루로 찌르고 맨손으로 쳐내며 끝까지 맞섭니다. 그는 자신에게 소리칩니다. 산티아고, 넌 포기할 수 없어. 끝까지 버텨야 해. 하지만 상어들은 청새치의 살을 하나씩 천천히 뜯어갑니다. 밤이 깊어지고 별빛 아래 노인의 눈빛은 멀어집니다. 난 이 생선을 잡은 게 죄였던 걸까? 아니면 이 싸움이 나를 위한 시험일까? 산티아고가 마을로 돌아올 때쯤 청새치의 살은 모두 사라지고 하얀 뼈만 남습니다. 그는 겨우 땅에 내려 낚시대를 짊어진 채 오두막으로 향합니다. 지친 몸으로 침대에 누워 깊은 잠에 빠지죠. 다음 날 아침, 사람들이 뼈만 남은 거대한 생선을 보고 웅성댑니다. 저걸 혼자 잡았다고?
소년 마놀리는 노인을 찾아와 그의 손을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피로 얼룩진 손, 상처투성이의 손. 그러나 그 안에 담긴 자부심. 다시 함께 나가요. 난 이제 누구도 따르지 않을 거예요. 노인은 힘겹게 웃습니다. 그의 꿈속엔 다시 아프리카 해변과 노을, 그리고 어린 시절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사자들은 자유롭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건 바로 그 자신이기도 합니다. 노인과 바다는 단순한 사냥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소설은 인간의 의지, 고독, 존엄을 말합니다. 산티아고는 물고기를 잃었지만 스스로를 잃지 않았습니다. 패배는 결과가 아니라 태도라는 것을 그는 보여줬습니다. 그의 고요한 싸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삶의 청새치를 위해 어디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인간은 파괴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지는 않는다. 지금까지 노인과 바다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